오늘은 안젤이 세 번째 생일이에요. 아침부터 엄마는 부엌에서 바쁘게 생일 준비를 했어요. 안젤은 거울 앞에 서서 핑크색 생일 티아라를 쓰고 말했어요. 오늘은 나 안젤 공주님 생일이에요. 엄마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생일 공주님 생일상이 곧 완성돼요. 잠시 뒤 테이블 위에는 안젤이 좋아하는 과일, 치킨, 귀여운 캐릭터 도시락이 차려졌고 가운데엔 초코 케이크가 놓였어요. 케이크 위에는 숫자 3이 적힌 촛불이 반짝였어요. 띵동 현관 초인종이 울렸어요. 단발머리 민지, 고양이 인형을 들고 온 수지, 자동차 장난감을 든 태호까지 친구들이 하나둘 도착했어요. 안젤아, 생일 축하해! 친구들이 외치자 안젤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쑥스러우면서도 환하게 웃었어요. 다 함께 생일 노래를 불렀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안젤은 소원을 빌고 후 하고 촛불을 껐어요. 친구들과 케이크를 나눠 먹고 풍선놀이도 하고 귀여운 선물도 주고받았어요. 그리고 모두 함께 아파트 놀이터로 나갔어요. 안젤은 그네를 타고 친구들은 미끄럼틀을 타고 함께 웃으며 뛰어놀았어요. 모래놀이도 하고 서로를 도와가며 즐겁게 놀았어요. 안젤의 티아라는 조금 삐뚤어졌지만 그 얼굴엔 웃음이 가득했어요. 저녁이 되자 안젤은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어요. 엄마는 옆에 앉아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안젤은 살짝 눈을 감고 말했어요. 엄마, 오늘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엄마는 속삭였어요. 우리 안젤 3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안젤은 엄마 손을 잡고 따뜻한 꿈나라로 천천히 잠들었어요.